안녕하십니까, 약초로 백세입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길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보이시죠? 많이 나 있습니다. 군데군데 나 있고요. 이 잎을 데쳐서 나물로 먹는 들나물이며 영양가가 뛰어나 봄철 식탁에 자주 오르는 이 개망초입니다. 한방에서는 온포기를 일년봉이라 하여 약재로 이용하고요. 이 국화과의 이년생 초이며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약간 달며 독성은 없습니다. 봄에 새순이 나올 때 약효가 제일 뛰어나며 소화기 건강에 최고 좋은 봄나물이며 종류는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피를 맑게 하며 혈관 건강에 좋은 케르세틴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억제하는 이 아피제닌 성분이 들어있고요. 몸속 염증 제거에 좋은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 장 건강에 좋은 식이섬유가 이 풍부합니다. 이 외에 이 사포닌, 비타민, 미네랄, 카로티노이드 등이 들어있고요. 그러면 이 구체적인 효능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칼슘이 들어있어 뼈 건강과 노인 골다공증으로 인한 골절의 위험을 줄여주고요. 이 소화를 촉진하여 위장 건강에, 위장 건강에 좋은 탄닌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혈전을 녹여주고요. 피를 맑게 하는 혈액 정화가 뛰어나 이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좁아진 혈관을 확장하여 동맥경화증을 예방하고요. 이 콜레스테롤 수치와 지질 수치를 낮추어 고혈압 고지혈증 치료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액 속 포도당 수치를 적절하게 조절하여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주어 이 당뇨 예방에 탁월하고요. 눈이 밝아지고 눈 건강에 좋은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합니다. 이 시력 저하를 유발하는 안구 건조증 예방에 탁월하고요. 노인성 안구 질환인 이 황반변성, 백내장의 위험을 감소하여 이 시력을 보호하여 이 시야를 또렷하게 하며 이 눈이 건강해집니다.
뇌 건강에 좋은 천연 두뇌 영양제입니다. 인지능력, 기억력을 증진하여 알츠하이머, 치매 예방에 탁월합니다. 또한 몸속 염증 제거에 좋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데요. 몸속에 세포 손상을 일으켜, 일으켜 염증을 발생하는 산화 스트레스인 활성산소 제거에 탁월합니다. 변비 탈출과 체중 감량에 좋은 식이섬유가 풍부한데요. 이 장 속에 꽉 막힌 숙변이 항문으로 폭포수처럼 쏟아져 변비 탈출에 좋으며 다이어트 효과도 뛰어납니다. 먹는 방법은 이 봄철 올라오는 새순은 소금을 넣고 데쳐서 찬물에 우려내어 나물로 먹으며 각종 국에 넣어 먹습니다. 계란 모양으로 피는 꽃은 말려서 차로 마시고요. 잎줄기를 말려서 이십오 그램을 달여 수시로 마시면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약초로백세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